그 가방에 도라에몽 싹 다 담아. 빨리 담아!
예, 예, 예.
이런 거 다 담으라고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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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친구 노진구 어딨어? 내가 죽여버릴라니까. 노진구 어딨어? 이 새끼 대가리 빵꾸 나는 거 보고 싶어? 어? 어?
혹시 배우 진구 씨 아니세요?
진구 아니야?
왜 그러시는 거예요?
노진구가 내 인생을 망쳤어. 내 눈에 보이는 도라에몽들 싹 다 불질러 버릴 거야. 알았어?
어, 어, 왜요? 저 도라에몽 노진구랑 이름 같아서 진구 씨 알게 된 건데.
뭐?
사실 저도 여진구 검색하다가 진구 씨 알게 돼가지고 지금은 진구 씨 팬인데.
저도 팬이에요. 부산 진구 검색하다가 진구 씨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팬 됐어요.
내가 그들의 덕을 보고 있었단 말인가? 그런 거였구나. 그래, 그런 거였어. 너희들을 원망만 했는데 미안하다. 나는 떼어낼 수 없는 나의 동지인 또 다른 친구들을 인정하기로 했다. 고맙다. 여진구, 부산진구, 노진구, 뭐 그 밖에도 사진구암, 스키니진구암, 광진구 모두 고맙다. 이제 저 진구기가 없으니까 걸리적거릴 거 없이 노진구장을 검색해야지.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음 좋겠네. 앙앙앙 난 네가 정말 좋아. 도라에몽. 노진구장은 내가 지킨다.